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조용 조용.
대답, 네. 블숨 사계절 맵 마지막 여름입니다. 여름이 아니고 봄이, 가을입니다. 또 만드나요?
뭘 양아치.
탈출맵 <laughs> 공사 중. 자, 세 분 가서 숨으시면 되겠습니다.
크아.
유성 이제 이거 썸네일로 쓴다.
이번에 썼어요.
이거 나무 위 돼요?
나무 위는 금지하고요. 시간을 줄일게요, 그 대신.
님들 이거 보셈, 님들 이거 보셈.
어디 어디?
여기 봐봐. 응?
어디?
어.
응?
응? 응?
<laughs> 응?
왜?
응?
오, 오,
오.
오!
오!
뭐해, 도대체 뭐 하는 거지?
오.
뭔데 자기들끼리 옹 이러고 있냐?
레전드 아니?
왜?
아, 이건 너무 양아치인가?
<laughs> 어예, 어예!
끝났어?
아니, 잠깐만요.
깜짝이야.
오케이, 오케이.
유성이 저 걔 내절 쳤어요.
네, 잘했어요.
다 된 거 같은데.
네, 됐어요.
오케이, 그럼 출발할게요.
오케이.
좋아.
우와. <laughs> 이야.
웃었어. 웃었어. 내 근처에 있지.
이야, 기가 막힌데, 이거?
잠깐만, 기가 막힌다고?
에이, 저 속도로 뒤지면 못 찾지.
에.
이쪽 아닌가 보다. 이쪽 아니다. 이쪽 아니.
에.
이쪽 아니고 반대쪽이다.
어떻게 보면은 내절이거든요?
보인다 보여.
유성 잘못이지.
얘가 보이네.
보인다.
보인다 보여.
보인다고?
선생님, 이거는 끝나도 아이디어 상품
바보야.
어?
정도로 재밌게 넘어가 주세요.
아이디어 상품이요? 완전 내절 쳤나 본데?
이거는 유성이 바보야.
내가 바보라고? 잠깐만, 침착해. 막 때리지 말고 일단 봐.
응.
어? 잠깐만, 모닥불이 원래, 아, 여기 원래 이런가? <laughs> 아, 원래 이런가? 어?
뭐야?
왜 때리는 소리가 나지? 어?
응?
왜 때리는 소리 나냐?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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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는 왜 나는?
탈락했어!
여기 뭐 있나봐! 여기 뭐 있네. 근데 왜 안 때려지냐?
<laughs> 이거 왜 안 떨어지냐, 이거?
어, 왜 안 때려져?
뭐야? 왜 타락했어?
꼬다리로 때려야 되나, 설마?
아이씨, 뿌렁탱. 아유, 뭐야?
아, 여기 꼬다리로 때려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왜 나만? 왜 또 나만?
아니, 근데 왜 꾸몽은 때려지는데 다른 사람들은 왜 아무 안 때려지냐?
그러니까.
이게 뭐야, 이씨. 자, 첫 판은 뭐 이벤트였다고 생각하고, 그건 뭐
왜 나야?
꽁타가.
저는 모르겠고요. 다음 누구 할까?
유성이요, 유성.
나 했다고. 자, 운터가 찾자.
뭐하냐?
뭐야 여기? 어이? <laughs> 뭔가 했다.
아, 건드리지 마요, 이거.
아, 저 왔다 갔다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없는 거잖아.
<laughs>
아, 저길 가요.
어, 진짜.
유선님, 제가 아이디어 상품 하나 드릴까요?
어, 그래. 뭔데.
여기 와봐요, 여기.
어, 왔어. 오? 오! 꾸몽! 일로 와봐. 이거 좋은데? 어, 이거 된 건가, 나? 나 됐어? 아, 됐어?
네, 됐어요, 됐어요. 잘 됐는데 너무 대놓고 아니에요, 이거?
아니.
난 딴 데 감.
그러면 이게 의미가 없어, 그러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찡찡대지 마.
어? 이런 개. 나랑 꾸몽 끝남. 나꾸 끝.
저도 끝났어요.
오케이.
자, 간다. 네이였네?
자, 과연 운터는 잘 찾을 수 있을까요?
아, 나 너무 뻔뻔한가?
<laughs> 마플 뭐 했길래?
오, 저 표지판에서 또 읽어봐야 돼. 이건 읽어봐야 돼.
뭐야?
이거 시선 이렇게 그냥 치산.
<laughs> 내가 했어 이번엔.
저거 내가 한 게 아닌데?
<laughs> 이번엔 제가.
이거 문이 왜 닫혀있냐?
이럴 줄 알았어. 나는 뻔한. 야, 왜 한 방에 죽어?
이거 최단 기록 아닌가요?
야, 잠깐만, 근데 양쪽에 있는데 왜 한 방에 둘 다 죽냐 이거는?
그러게.
옆으로 쳐서 그런 거 아니야?
아, 이거 왜 안 열어보고도 바로 그냥 때려봤어 이거.
안 지나가졌나 보지. 블록 판정 켜가지고.
그것도 있고. 아니 애초에 나 이거 열려 있었거든 처음부터. 닫은 기억이 없거든 내가.
그래서 쳐본 거야?
네, 그래서 한번 쳐봤어요.
야, 이거 우주 최초 10초 안에 트리플 킬 났잖아 이거.
왜 닫혀있지? 그리고 이거는 누가 봐도 양털인데 하고.
아 진짜 아니. 진짜 그래서 꾸몽이 제가 양털 안 한다 했잖아요.
야, 내가 너 진짜 뒤질래?
마플 찾아 이제. 오늘 왜 이렇게 다 초살나. 개 빨리 끝남. 큰일 났다. 진지 빡겜 가야겠다. 저는 끝. 자, 시작할게요. 자, 과연 마플이 금방 찾을 수 있을지 정말 궁금한 부분인데요. 어? 미친놈인가? 그냥 숨을 생각이 숨을 생각이 없잖아 이거는.
뭐지 이거는?
그냥 뒤져 그냥. 야, 이거 뭐야?
아, 이게 굵은 팻말 뭐야 이거?
아, 운터님 왜 대충 해요?
팻말이 언제 저렇게 굵어졌죠?
나 마지막에 마우스 휠 당겨가지고 딴 걸로 바뀌었어. 나 저거 아니야.
아, 바보, 너 리플레이로 내가 다 박제할 거야. 아, 저 똥바보야.
근데 유성은 뭐야? 안 보이는데?
자, 과연.
어, 뭐야?
아,
쳐보네. 물 위에 없겠지 하고 넘어갈 만한데 이걸 쳐봤어요.
아, 유성 어딨어?
너네도 모르면 어떡해.
유성이 없다.
너는...
아니 여기서 봐도
아, 봐도 모르겠다. 오케이 오케이.
B
시작했다 시작했다. 찾아겠다.
아, 오케이.
그러네. 나도 봐도 모르겠네.
B 보 B
여긴데?
B 보 B 보 B 보 B 보 B 보 B 보 B 보 B 보 B 보 B 보 B 보 B 보 B 보 B 보 B 보 B 보 B 보 B 보 B 보 B 보 B 보 B 보
어디야? 여기다! 뭐야, 여기 안에 들어가 있었어.
이게 뭐야?
뭐가 있는 거야?
이거 시작할 때 첫 판부터 이 맨 밑에 기둥이 없었어요.
아, 여기 없었다고?
맨 밑에가 원래 비어 있었어.
없었다고?
오늘 처음부터. 꾸몽 안 찾았네. 오케이.
아, 꾸몽 안 찾았네.
야, 막판.
오케이, 이제 개빡게 만다.
오케이, 개빡게 가자.
아, 진짜 왜 저래?
뒤졌다 그냥.
개빡게 만다.
저 흙길에 잔디 블록으로 들어갈게요.
뒤졌어.
뇌절 치고 싶다.
뇌절 쳐.
<laughs>
<laughs> 진짜 전 이거 마플이지. 진짜 미친놈이다.
이제 봤어요?
참고로 선생님 이거 봐봐요.
뭐?
오케이 오케이?
뭐 말을 할 수가 없네 이거. <laughs> 반응을 하고 싶은데 하면 다 스포야.
<laughs> 그러니까 스포야.
나 안 해.
아 왜요? 아니 왜? 아니 그냥 아만 했는데 왜? 꾸몽님 시작할게요. 준비됐나요?
네.
화이팅! 꾸몽님 할 수 있어요. 움직여. 왜 안 움직여?
저거 어떻게 올라가? 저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이 있어? 아 어쩌라고!
네?
짜증나게 하네.
아니 짜증나면 안 돼요 이거. 짜증내면 안 돼요. 아니 이상한 거 했어요. 다 멀쩡한 거 했어요.
이게 뭐가 멀쩡해?
저 멀쩡하죠.
나 안 해.
꾸몽님. <laughs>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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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뽀.
도대체.
꾸몽님 여기 봐요. 하나씩 봅시다. 여기 랜턴 원래 없었어?
그 밑에.
아 뭐야?
밑에 뭐가 삐죽 튀어나와.
뭐야 이거? 뭐야?
횃불입니다. 횃불.
횃불. 와 미친. 아니 나 레몬 줄 알았네. 와 대박.
횃불.
그리고 여기 꾸몽님 여기 이건 뭐야 근데?
여기 띠 있어요. 그냥 회백색 유리판이요.
아 유리판이구나.
띠자 띠.
꾸몽님 일로 와보세요 여기.
뭐야 이거?
띠 있잖아요.
여기 뒤에 표지판 봐요. 시간 끌기용 아무것도 아님.
근데 이거 어떻게 찾아?
이거요? 그냥 꾸몽님 빡치라고 한 건데요?
옆방 방문부스 가셔서 때리셔도 돼요.
맞아요, 네. 맞아요.